안녕하십니까. BMW 두남자 김용혁 대리.
권형주 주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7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40i DPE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1억 5,190만 원입니다. 차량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차량 자체가 굉장히 웅장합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와 더불어 iconic glow 저녁에 불 들어오고요. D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크롬으로 디자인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하단 범퍼에도 보시면 같이 은색으로 kidney grille과 어우러지고 있는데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DPE 모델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라이트가 지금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라이트는 아래쪽이라고 생각 주시면 되시고요. 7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라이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로 디자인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DPE 모델은 크롬 디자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차 휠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실 텐데 휠은 22인치입니다. 이 커다란 마차 휠을 좋아해 주셔서 이 디자인 퓨어 엑설런트 모델 찾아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측면부도 굉장히 크죠. <laughs> 굉장히 크고 위에 roof rail, 아래쪽에 윈도우 라인, 사이드 스텝까지 다 통일되어 있죠. 은색으로 조금 더 깔끔한 모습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나요?
아, 당연히 들어가죠. X7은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고 부르죠. 흔히 알고 계시는 후륜 조향입니다. 당연히 저희 플래그십 SUV답게 옵션들도 잘 들어가 있어요. 존재감이 굉장히 큽니다. 트렁크 오픈하면 널찍하게 트렁크 공간이랑 전체적인 내부 모습이 눈에 조금 들어오시죠. 3열은 지금 폴딩을 해둔 상태고요. X5보다 3열을 폴딩하시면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버튼이 굉장히 많아요. 각각 2열 폴딩, 일부러 하나만 조작했어요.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금은 3열만 따로 조작했는데 2열도 알아서 시트가 올라올 만큼 앞으로 약간 당겨지고요. 아래쪽에도 스페어 타이어 안 들어가서 공간적으로 요소는 충분하고요. 트렁크 가림막도 같이 들어있네요.
실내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정면에 보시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14.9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조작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여러가지 다 바뀌었지만 핸들은 바뀐 건 따로 없어요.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가 16개가 들어가 있고요. 요 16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음질이 또 좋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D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드 톤으로 해서 무광으로 또 25년식엔 또 들어갑니다. 관리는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조그 다이얼이나 기어봉 이렇게 또 스와로프스키 크리스탈로 예쁘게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컵홀더가 있는데요. 이게 X5, 6, 7만 냉온 컵홀더 들어가거든요. 7 시리즈에도 따로 없는 옵션이고 무선 충전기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요 옆에 이제 시트도 같이 움직여 줄 수 있는데요. 운전석에서 버튼 한 개를 누르면 제가 옆에서 이렇게 눕혀줄 수도 있습니다. Ambient air라고 저희 정품 방향제가 또 들어갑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이게 다 쓰고 나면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가 또 가능하십니다.
지금 이 X7의 타르투포 시트는 색상이 많이 밝은 것 같은데요.
X5, 6는 따로 타르투포를 고르실 수는 없고요. 모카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총 이제 X7은 세 가지 색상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타르투포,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6인승 모델이다 보니까 독립 시트로 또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또 의자가 각도가 또 뒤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굉장히 진짜 편해요. 그리고 이제 가죽 자체가 또 메리노 가죽이라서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되게 부들부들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패밀리카 용도로 많이 쓰다 보니까 선루프도 2열에서 따로 닫아주거나 할 수가 있고요. 선블라인드도 올리거나 내리거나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가 조금 아쉽긴 한데 밑에 있어요. 뭐 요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약간 호인 것 같습니다. C타입도 두 개 있고 시거잭도 따로 있고요. 또 3열을 또 빠질 수 없죠.
2열 시트 위쪽에 보시면 손잡이 같은 게 있거든요. 앞쪽으로 살짝 제껴주시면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3열에 쉽게 탑승할 수 있게.
한번 타보시죠, 주임님.
제가 체격이 크니까 3열 공간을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탑승을 했고요. 제 키가 182인데 무릎이 닿기는 한데 자녀분들, 여성분들 이렇게 앉으시기에는 공간 자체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182인 건장한 남성 체격으로 보시면 무릎은 살짝 닿습니다. 영업사원 중에서는 저 빼고 3열 다 탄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천장 보시면 이제 알칸타라로 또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스카이 라운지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고급 옵션이거든요. 뭐 예전에는 뭐 DPE 모델은 빠지고 뭐 이랬었는데 지금은 DPE부터 M 스포츠까지 전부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카이 라운지가 뭐예요?
스카이 라운지는 이제 여기 보시면 점점점점 보이시죠? 이쪽에서 이제 살짝 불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X7 차량 이제 간단 시승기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린 차량은 DPE 모델로 되어 있는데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M스포츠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저희가 차량을 타보면서 소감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7 같은 경우에는 6인승이 독립시트다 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더 많았었잖아요, 7인승보다는.
아, 맞아요. 6인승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셨어요. 근데 요즘은 7인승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다.
25년부터 2인 다자녀도 취득세 감면이라든지 이런 혜택이 또 생겼거든요. X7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2인 다자녀부터는 취득세가 50% 감면이 있고요. 3인 다자녀는 85% 감면에 면세 390만원 또 있어서 그 금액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거든요, 사실은. X7이 워낙 승차감도 좋기 때문에 주임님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조수석에 타고 있는 입장에서는 크기에 비해서 너무 부드러워요.
그렇죠. X5, X7을 또 고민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 X5는 조금 더 단단한 편이고 X7은 조금 부드러운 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용혁 대리님이 X5 차량을 또 타셨기 때문에 실제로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개인적인 의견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좌석 시트도 굉장히 쾌적하고요. 메리노 시트 적용돼 있어서 착좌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운전자 입장에서 주행질감 말씀 주시겠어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진짜. 이 큰 차량이 밟으면 잘 나가고 멈추고 싶으면 잘 멈추고 기본기 자체가 엄청 좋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X7 같은 경우에는 후륜 조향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턴을 할 때 이 긴 전장의 길이가 체감이 잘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민첩합니다. 한 2개 반 정도 물고 유턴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행을 계속하고 있는데 차량 밖에서 들리는 소리나 소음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이게 저희가 지금 전체가 이중접합 유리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이중접합 유리를 넣을 때 많이 안 넣어줘요, 사실은.
BMW가 surround view랑 이중접합 유리에 조금 박해요. <laughs>
이게 이중접합 유리를 안 넣는 이유가 밖에서 들려오는 그 드라이빙의 느낌을 또 느껴야 된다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차는 이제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중접합 유리를 넣어준 것 같거든요. 이 BMW SUV가 진짜 엄청 좋다고 정평이 나 있잖아요. 일단은 롤 억제가 잘 되고 뒤에 타시는 분들이 많이 느끼실 거예요. 롤이 억제가 잘 안 되면 되게 멀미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아이들이 멀미도 적게 하고 굉장히 편하다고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주임님, 3열에 앉아 보셨었잖아요. 그때 혹시 어떠셨어요?
공간 자체는 저는 무릎이 닿긴 했어요. 근데 2열 시트 조금만 앞으로 당기면 저도 무리 없이 장거리도 타고 갈 수 있을 공간이었고 얼마든지 편안한 승차감으로 조금 이동이 가능하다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차량이 크다 보니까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또 선호를 또 많이 하시거든요. 차박을 한다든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6인승 같은 경우에는 2열 폴딩이 완전 풀 폴딩이 안 돼요. 그리고 7인승 같은 경우에는 또 풀 폴딩이 되기 때문에 7인승, 6인승 꼭 주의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골프백 몇 개 들어가냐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4개 넉넉하게 적재 가능하시니까 골프 치실 때 너무 안 편하게 가득 싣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X7 차량 간단한 리뷰와 시승까지 해보았는데요. 굉장히 인기 차종이라서 대기가 좀 긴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 두 남자에게 연락 주시면 보다 빠른 출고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마트 할부 사용하게 되시면 제 월납 지원이 있거든요. 80만원씩 5회 400만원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리스 렌트 사용하시게 되면 100만원씩 5회 월납 지원 500만원 혜택이 있습니다.
2인 다자녀, 3인 다자녀 이런 혜택도 굉장히 큽니다. 금융적인 혜택, 좋은 프로모션까지 저희 두 남자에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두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